어떤 맛이 났냐면 마치 이베리아 반도에서 탱고를 추는 여인의 모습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자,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할 리뷰는 고수 케이크와 딜 케이크입니다. 자, 우선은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수를 제가 이제 나가기 전에 꽂아 주셨는데 역시나 이제 시간을 버티지 못하고 시들었네요. 이쪽은 고수 케이크고요. 이쪽은 딜 케이크입니다. 딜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왜 그 훈제 연어 같은 거 먹을 때 위에 푸릇푸릇한 거 이제 올라와 있잖아요. 바로 그 녀석입니다. 15,000원, 15,000원이에요. 손바닥을 보여드릴까요? 제 손바닥입니다. 바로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사러 가는 길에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스토리를 다 들으셔야 돼요. 우선은 제가 이 고수 케이크가 있다는 얘기를 한 2주 전쯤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수 케이크를 인터넷으로 살 방법이 없는지 여기저기 다 찾아봤어요. 방법이 없는 거야. 오로지 방문을 해가지고 테이크아웃을 해야 된대. 어디서 파냐면은 원형들이라는 데서 파는데, 원형들, 동그란 모양을 가진 것들, 뭐 이런 뜻인가 봐요. 그래서 가봤는데 문제가 뭐냐? 아무것도 없고 그냥 건물만 있어. 간판도 없고 푯말도 없고 주소만 있어. 근데 건물에 원형들이란 거는 볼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떻게 찾았냐? 남의 블로그를 들어가가지고 블로그 글을 봤어. 이 건물 4층에 있대. 그러면서 건물 입구를 이렇게 찍어줬어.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서 찾았어. 요즘은 다 이렇대. 내가 가려고 거길 찾아가는데 왜 정보가 없어? 이게 쿨한 거야? 난 쿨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네이버는 요즘 아저씨들만 본다고? 아, 인스타를 봤어야 된다고? 아, 인스타를 안 하면 손해보는 세상이 됐구나. 인스타 안 하는 사람들 이렇게 천대받아도 됩니까? 손합시다. 공기합시다. 인스타 안 하면은 우리 가서 기다려야 됩니까? 손해봐야 됩니까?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다 아재들이. 근데 와이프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 내가 봤을 때 2시가 오픈이면은 1시 반부터 가서 줄 서야 된대. 우리 2시에 가면은 못 먹는데. 그래서 1시 반에 가서 줄을 섰거든. 놀랍게도 4층까지 올라가는데 10명이 이미 줄을 서고 있었어. 그리고 2시가 되는 타이밍에는 1층부터 4층까지 줄을 섰어. 간판도 없다고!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야? 왜 나만 모르는 거야 이거? 난 잘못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나? 무튼 아내의 선견지명 때문에 2시에 시간을 맞춰서 들어갈 수 있게 됐는데 깜짝 놀랐어. 내부 인테리어가 거의 존재하지 않아. 저는 오픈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견적이 나와요. 이렇게 오픈할 수 있다고? 이게 2021년식인가? 너무 좋다. 그리고 가서 이제 주문을 했죠. 케이크 얼마죠? 15,000원입니다. 그러면 리뷰용으로 고수 케이크 하나 주시고요, 딜 케이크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아내한테 먹고 싶은 걸 따로 사라 그랬어. 그래서 고수 케이크를 하나 더 샀어요. 주펄님 말로는 이런 음식은 여기에 사진값이 포함되어 있다 그럽니다. 사진을 안 찍으면은 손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주호민 작가님이 며칠 전에 이태원 감자튀김 가게에서 만났는데 감자튀김이 하나에 8,000원인데요 하니까 주호민 작가님이 사진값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역시 센스쟁이셔. 그래서 사진값이 포함되어 있는 음식은 꼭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가성비가 맞는다, 뭐 이런 팁을 주셨어요. 여기에 이거 말고 고수 아이스크림이 하나 또 있었습니다. 고수 아이스크림 요 정도 정도 양을 주는데 8,000원인가 9,000원인가 그래요. 그거는 하나 먹고 가려고 시켰습니다. 저는 고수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아주 멋진 비주얼이었어요. 그리고 역시 사진값이 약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았고요. 누가 제일 먼저 먹었냐? 승우가 가장 먼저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어요. 편식이란 것은 맛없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시작된다. 내가 아스파라거스와 브로콜리 이런 걸 안 먹는 거는 우리 엄마가 맛이 없게 해줬기 때문이다. 승우는 브로콜리를 먹고 아스파라거스도 먹고 고수 아이스크림도 먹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스파라거스를 아삭아삭하게 맛있게 해주고 브로콜리도 한 입 씹으면 물이 찔꺽 나오지 않게 익혀서 주거든요. 그래서 모든 식재료를 맛있게 재료를 해서 먹는 게 처음 먹는 게 되면은 편식을 잘 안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고수 아이스크림을 아무렇지 않게 먹더라고요, 승우가. 그래서 이 승우의 입맛을 조절하려면 맛있게 만들면은 이것저것 다 먹을 수 있겠구나. 이제 썰은 끝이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폰지 케이크가 약간 녹색이고 그 다음에 노란색 크림이 들어있어요. 녹, 노랑, 녹, 노랑, 녹. 그 다음에 겉에 고수 크림. 겉에 발라져 있는 크림과 가운데에 샌딩되어 있는 크림이 색깔이 달라요. 그 다음에 요거는 까만 빵, 크림, 그리고 뭔가 이상한 게 깔려 있고요, 잔뜩. 그 다음에 분홍 크림, 까만 빵, 그 다음에 크림이에요. 자, 요거 4분의 1 조각이니까 여러분 4,000원이에요. 정확히는 3,750원이에요. 3,750원, 3,750원. 라디레에서 나왔던 마카롱 가격이 생각나는 가격이긴 하네요. 근데 저는 또다시 놀라운 걸 알았어요. 맨날 집구석에서 유튜브만 보고 있던 저는 요새 요식업 물가가 이렇게 올린 걸 몰랐어요. 이거 비싼 게 아니라고 합니다. 구조 자체는 블랙 포레스트 케이크를 변형시킨 것 같아요. 블랙 포레스트 케이크 뭐냐면은 초콜릿 빵과 중간에 이제 체리 시럽 이렇게 들어가 있는 케이크예요. 얘는 체리가 아닌 것 같고 약간 씹히는 걸 보니까 라즈베리 같거든요. 산딸기. 이 안쪽에 있는 약간 그 올리브 색깔 나는 거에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이게 라즈베리랑 섞여 있어 가지고 뭔지 구분하기가 좀 힘들다. 그래서 이 딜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먹었을 때는 초콜릿 산딸기 케이크를 먹는 느낌이고요. 뭔가 이상한 향은 전혀 없어요. 케이크 자체에는 향이 없네요. 저는 딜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먹었을 때 이 딜에서 나는 향과 초콜릿과 산딸기가 어우러졌을 때 어떤 맛이 났냐면 노르웨이의 자작나무 숲을 걷는 느낌이 났어요. 뭔 소리야. 요새 자꾸 이런 표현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치킨 대전에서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괘념치 마시고요. 익숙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마치 이베리아 반도에서 탱고를 추는 여인의 모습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농담이고 신기한 맛이에요. 딸기 케이크와 초콜릿 케이크를 먹은 뒤에 솔의 눈을 마시는 느낌이에요. 솔의 눈! 고수 케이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딜 케이크가 초콜릿 베이스에 산딸기를 넣어서 약간 묵직한 맛을 추구했다면 이 고수 케이크는 매우 산뜻합니다. 이 가운데에 들어있던 노란색의 정체는 레몬이었던 것 같아요. 크림도 가볍습니다. 그리고 고수를 제외하고 요 고수 크림 같은 걸 먹어보면은 고수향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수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장사를 잘하시네. 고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이 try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고수만 빼고 드세요. 이게 고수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지금 치킨 대전 심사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 총 13명이에요. 13명 중에 6명이 고수를 싫어해. 그래서 도전자들이 고수 집어넣은 걸 넣으면은 아주 다고 성적이 다 안 좋아. 그래서 고수를 빼고 먹으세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이 이파리 고수만 빼면은 케이크 자체에서는 고수향이 세지 않습니다. 레몬 케이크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스펀지도 딱딱하지 않고 부들부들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고수랑 같이 먹는 게 밸런스가 더 좋긴 해요. 느끼함을 지워주기 때문에 밸런스가 훨씬 더 좋다. 간판이 없는 건 자신감인가 보다. 승우아빠 레스토랑 간판만 2천만 원인데. 무튼 여러분, 고수 케이크와 딜 케이크 잘 먹어봤고요. 인스타에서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원하신다면 간판 없어도 잘 찾아가시길 바래요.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